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유월 구일입니다. 자, 역시 예, 미국 증시도 약간 밋밋한 흐름 예, 좀 보였습니다. 그나마 나스닥이 좀 강했고, 아, 나스닥 이제 여기 머리를 들었죠. 그래서 나스닥은 단기에서는 어떻게 보면 예, 시그널을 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죠? 예. 자, 뭐 어디까지 올리고 뭐 죽고 이게 중요한 건 아니라 일단은 단기에 머리를 들었다는 건, 요, 예, 뚫고 올라갔다는 건 예, 이제 어, 단기적으로도 추세 안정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씨피아이, 예, 소비자 물가지수죠. 예, 씨피아이를 주시한다라고 나오는데 사실 이것도 예, 어떻게 보면 핑계거릴 수도 있어요. 예, 자, 물가 상승 압력에 대한 그런, 어, 두려움이죠. 그죠? 예. 자, 그러면 다시 예, 어, 테이퍼링의 속도 가속화 뭐 이런 걸로 연결된다는 거죠. 근데 뭐 그 어떤 거를 연결시켜도 예, <clears throat> 다 어떻게 보면 예, 끼워 맞추기라는 얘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예, 그래도 예, 어, 어떤 매도의 압력을 일부러 줄 필요는 없죠. 예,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다우존스는 소폭 하락했는데 아래 꼬리도 또 있죠. 마이너스 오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빠졌다가 예. 자, 우리도 <clears throat> 어, 기술주들이 우리는 좀 더 약하죠. 우리는 코스피가 뭐 미국처럼 예, 더 강했고, 근데 우리나라 코스피랑 미국의 뭐 다우존스랑 또 우리나라 코스닥이랑 미국의 나스닥이랑 일맥상통하지는 사실 않아요. 예. 이게 뭐 저는 구성의 차이다 이렇게 좀 보고 싶은데, 어, 자, 오늘 그러니까 두 가지 징조가 있었죠. 일단 삼성전자가 다시 갑자기 자, 요렇게, 요렇게 보면 되게 안 좋은 흐름이었죠. 그죠? 예. 자, 점점 점점 내려가는 추세에서 팔만 천 원 계속 돌파 실패하다가 요런 날 저가까지 내려왔잖아요. 그죠? 근데 예, 뭐 갑자기 또 살아났어요. 그죠? 예. 자, 삼성전자 과연 뭐 노무라증권 리포트 때문일까요? 아니죠. 예, 이렇게 길이란 얘기야. 이게 길, 예, 길이에요. 예, 원래 가려던 길이다. 자, 그리고 삼만 이천 예, 천 원 위에서 주가 형성하고 있으니까 별 움직이지 않아도 그래도 지수가 뭐 빠지거나 그런 건 없죠. 예. 자, 이제 뭐냐면 이제 코스닥 얘기예요. 예. 자, 이런 헬스케어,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들이 이제 제가 붙여놔야 된다는 자리 있죠. 여기 이제 붙여놔야 되죠. 그죠? 예. 그리고 뭐, 어, 뭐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그랬죠. 알테오젠도 영상 다시 찍어 드릴 텐데, 예.
뭐 이런 거. 코스닥 대형주 중에서들 몇 가지들 있잖아요. 자, 카카오 게임즈도 요로 방향 쏠려오죠. 이것도 이제 나중에 한번 공략 영상 다시 찍어드리겠습니다. 예. 자, 요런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바이오주들이 예, 선방을 좀 해줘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예. 자, 화재바 말씀드렸죠. 화재바. 예. 이천십오 년, 이천십칠 년 코스닥 업박스의 주인공. 예, 얘네들이 살아나야 된다는데. 자, 오늘 그래서 <clears throat> 제약바이오주들이 조금 힘을 내주지 않을까. 예, 반도체는 근데, 예, 이게 삼성전자 팔만 천 원 테스트를 다시 할 가능성이 오늘 보이거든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당연히. 근데 이것도 팔만 천 원 테스트했다 살짝 뭐 뭉갰다 이러고 이십일선 테스트하면 오늘은 또 코스피가 재미없을 수가 있죠. 예. 마침 어제 또 고가 갱신하고, 예, 했기 때문에 오늘은 코스피가 재미없을 확률도 있다라는 거에, 예, 말씀 좀 드릴게요. 예, 저는 뭐 당연히 잘 움직이기를 바랍니다. 예, 당연히. 오늘도 근데 범위 폭이 그렇게 넓을 것 같진 않아요. 예, 삼천이백삼십, 예, 일 차 지지선으로 두고요. <clears throat> 오늘, 어, 중심값은 삼천이백오십으로 그냥, 아니, 그대로 두겠습니다. 요건 뭐 <clears throat> 중심값 두고 오늘 저항은 삼천이백육십, 예, 요렇게. 예, 어제 고가 갱신 한번 했으니까 크게 문제는 없어요. 요 정도로 오늘 범위를 보시면 되고, 오늘도, 예, 되게 재미없는 눈치 보는 어떤 장? 개별 장세. 예, 오늘은 개별 장세 가능성이 높아요. 예, 이게 테마만, 예, 왔다 갔다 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외인들, 어, 옵션 만기가 일단 내일인데, 외인들 선물 포지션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예. 그래서 옵션 만기의 큰 흐름이라기보다는, 예, <clears throat> 글로벌 증시의 흐름에 따른 그런 변동성, 예, 그걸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예. 네. 자, 코스닥인데, 이제 코스닥은 코스피에 비해서 너무 못 올랐죠. 예, 코스피는 지금 여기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코스피로 따지면 한 천삼십 가 있는 거예요, 코스닥이. 예. 근데 코스닥은 지금 현재는 그 구백구십오도 못 들었잖아요, 그죠? 예. 그렇다고 오늘 막 힘을 낼 만한 그런 여력까지는 없어요. 근데 우리에겐 특이점이 있죠. 예, 미국은 뭐 기술주들이 대부분인데 나스닥을 올릴 때 우리는 기술주에다가 오히려 바이오. 예. 이럴 때 바이오 올리기 사실 좋거든요. 그죠? 예, 바이오가 힘을 내면 오늘 좀 오히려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나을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지지라인 구백팔십 그대로 두고 이게 똑같네요. 구팔칠, 예, 똑같아요. 오늘도 구구삼, 예, 똑같이 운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구구삼을 한번 또 찔러봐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예, 이렇게 연결해서 보는데, 어쩔 수 없는 눈치 보는 장세는 일단 내일까지도 일단 적용이 될 것 같아요. 예. 자, 그리고 뭐 아무튼 목금, 예, 제가 말씀드렸죠. 목요일하고 금요일이 이번에는 변곡점이다. 예, 중요한 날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 월수금 아무, 그러니까 뭐랄까, 이 의미가 없는 캔들이에요. 셋, 여기 셋 다 월수금. 오늘도 마찬가지일 것 같고. 예. 자, 근데 아시아 시장이 조금 더 미리 반응할 수는 있어요. 예. 조금, 왜냐면 공포에 질린 수급 뭐 이런 식으로, 예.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또 다른 영상 또 아침에 또 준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강주였습니다.